혹시 본인이 사용하시기에는 어떠실 것 같으세요?
<laughs>
것 같아요. 네, 진짜.
그렇죠. 네.
네.
재밌을 것 같아요.
아마 좋을 것 같아요.
네, 좋을 것 같아요.
재밌을 것 같아요. 재밌을 것 같아요.
재밌을 것 같아요.
스노우버 처음 만져보셨잖아요. 느낌이 어떠셨는지.
말랑말랑하고
되게 부드럽고
보들보들하고 쫀득쫀득.
부드럽고
되게 사르르 녹아서 기분이 좋았어요.
평소에 겪어보진 않았던 느낌이긴 한데 아이랑 그 촉감놀이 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폭신폭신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서 아이들 이런 오감 발달에 좋을 것 같습니다.
말캉말캉한 몰캉몰캉한 느낌.
이렇게 우리 쉽게 생각하면 옛날 무스 같은 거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손에 이렇게 잘 묻지 않으면서 촉감이 굉장히 좀 색달랐어요.
부드럽고요. 되게 재밌었어요.
장난감 같아요. 약간 폭신폭신한?
새롭고요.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좀 그런 느낌들. 네.
완전 말랑말랑하고 좀 신기한 질감이었어요. 폭신폭신했어요. 애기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.
느낌 어때, 준이?
부드러워.
부드러워.
말랑말랑 그
마시멜로 같은.
묻지 않는 솜사탕?
부드럽고 시원했어요.
거품인지 알고 만졌는데 밀가루도 아닌 것이 거품도 아닌 것이 너무 좋았어요.
젤리 같아요.
말랑말랑했고 부드러웠어요.
스노우버디가 아이들한테 어떻게 느껴질 것 같으세요?
원래 아이들이 씻는 거 그렇게 많이 좋아하지 않거든요. 체험을 해보니까 아이들 씻기 전에 요거 먼저 손에나 이런 데다가 이걸 뿌려주고 좀 가지고 놀다가 목욕시킬 때 유도를 하면 잘 할 것 같아서.
물과 안 친해지는 애들이 있잖아요. 근데 이거를 주면은 일단 물속에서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한다면 애들이 그냥 충분히 물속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,
놀이하듯이 뭐 재밌게 즐기면서 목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저는 어린이집 원장이에요. 예, 근데 애들이 이거 뭐 비누에 대한 두려움 같은 거 없고 너무 놀이 삼아 목욕을 잘 할 것 같아요. 예.
말캉말캉한 재질이니까 애기들이 만졌을 때 거부감 없어서 애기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.
바디 샴푸 가지고 스폰지다 발라서 이렇게 해주는데 아프다고 할 때가 있어요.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스폰지가 필요 없이 부드러워하고 뭐 그럴 것 같은데 촉감이.
재밌게 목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
거품 나는 입욕제도 되게 좋아하는데 놀잇감 같으면서 목욕을 할 수 있어서 더 좋을 것 같아요.
몸이 부드러울 것 같아요.
호기심을 가지고 재밌게 할 것 같아요. 네, 향기가 좋아서 애기들도 좋아할 것 같고 어머니들이 쉽게 목욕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?
한 통 다 쓸 것 같은데 계속 갖고 놀 것 같아요.
이거는 거품 자체라서 더 좋아할 것 같아요.
뭔가 만지면서 호기심으로 욕실까지는 <laughs> 데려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만약에 목욕을 싫어하는 <laughs> 애면은 예, 이걸로 유혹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놀면서 막 씻고 싶어하고 예, 그럴 것 같아요.